예, 삼 층까지 모델링 된 지금 완성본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일 층부터 이 층, 삼 층 모두 구조 부재와 개구부가 생성이 되었고요. 예, 슬래브까지 모델링이 되어 있어요. 예, 이 상태의 삼 층 위에다가 박공 지붕을 모델링을 할 건데요. 하기에 앞서서 어떤 형식으로 이제 모델링을 진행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박공으로 이제 모델링을 할 거고요. 뻐꾸기 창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뻐꾸기 창 모델링 하시는 방법 어떻게 할지 고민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벽체에 다각형으로 되어 있는 지붕을 어떻게 모델링 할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박공을 모델링 하실 때 알고 계시는 정보는, 그쵸, 여기 처마가 영이다, 높이가 영이고 이쪽은 바닥에서부터 높이가 뭐 천팔백이다, 요 정도까지는 아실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그 경사를 찾아가지고 직접 모델링을 하시는 거니까요. 예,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보조선도 그을 거고요. 저희가 부재 지정을 해서 벽체도 모델링을 할 거예요. 즉, 어, 어떤 그 경계가 되는 부재를 지정을 해서 이 경계가 되는 부재의 수직인 부분에 대해서는 수직 부재가 이 경계 부재 높이만큼 올라갈 수 있게끔, 어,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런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층별 보기 창에서 옥탑 지붕층 바닥으로 옮기고요. 캐드 도면을 다락을 킬게요. 그리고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두 개의 용마, 두 개의 그 지붕이 만나는 용마루 부분부터 모델링을 할 건데요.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다락층의 Z 레벨을 최상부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구조선을 그을게요. 모델링 탭에 선으로 명령을 주시고요. 그 다음 이렇게 용마루에서 이쪽 용마루까지 모델링을 할게요. 이렇게 작업을 하고 다시 이 캐드 도면은 바닥으로 내리겠습니다. 최하부로 내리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보조선이 그어졌죠? 그래서 추가적인 보조선을 좀 그을게요. 씨엘이라는 명령을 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조선을 그은 다음에요. 제가 추가적으로 선을 좀 그을게요. 이렇게 해서 직교 모드를 켜고요. 어, 예, 여기 만나는 위치에다가, 어, 카피를 해서 이렇게 복사를 좀 미리 해놓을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절점들이 생길 겁니다. 이렇게 일단 기본적인 보조선을 긋고요. 이 상태에서부터 이제 그 박공 높이를 한번 이제 맞춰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처마가 예, 영이라고 그냥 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씨엘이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예, 직교 모드 잠깐 끄고, 예, 부재 스냅도 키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도면 스냅, 부재 스냅, 쓰리디 스냅은 켜놓고 진행을 하시는 게 맞으세요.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요 지금 구조선을 카피를 하고요. 네, 여길 기준으로 해서 이제 그어 나갈게요. 여기 지붕 하나 만들 거고 또 여기서부터 이쪽에 긋고요. 이렇게 긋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위치를 찾으려고 사실은 절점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요 레벨이 지금 그어질 거예요. 요걸 미리 다 긋는 이유는요, 이 지금 여기 뻐꾸기 창에 대한 높이가 서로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 반대쪽도 해야 되는데요. 반대쪽 같은 경우는 여기는 지금 처마가 영이기 때문에 제가 상, 그 삼 층 벽체 상단부까지만 바로 그어 내렸지만 여기는 레벨이 달라요. 여기는 벽체가 존재를 하거든요. 어, 레벨을 확인해 보니까는 요 지금 바깥에 있는 벽체까지가 천팔백 높이거든요. 그래서 씨엘이라고 입력을 하고 요 벽체 바깥 라인이 해서 영, 영, 천팔백 하시면 이제 요 천팔백 높이로 보조선이 하나 그어질 거예요. 이 보조선을 카피를 하셔서 네, 이 벽체에다가 그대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어, 그어주시면 되시겠죠? 씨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를 복사 이렇게 카피를 할게요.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하나 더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벽체가 여기 이쪽 같은 경우는요. 벽체가 요 경계에 맞춰서 이 벽체가 올라와야 돼요. 예, 그거 찾는 방법은요. 씨엘이라고 입력을 하고 그다음에 요 라인을 여기서 이렇게 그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요 부재를 선택을 해서 카피, 이쪽에다가 복사, 복사 하시면은 레벨만큼 생성이 돼서 이제 끊어질 거예요. 똑같은 방식으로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다가 이제 그어주셔야 되죠? 뻐꾸기 창으로 나가는 거. 근데 제가 이제 수업상 하나만 한번 해볼게요. 너무 많이 하면은 보시기 불편하시니까. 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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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요 세 개는 제가 지울게요, 일단. 이렇게 하시면은 요 부분에 뻐꾸기 그 레벨이 지금 맞춰서 지금 절점이 끊어져 있고요.
뭐 이제 여기서 한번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볼까요? 일단 슬래브부터 모델링을 해볼게요. 쉬워 보이는 것부터 여기하고 이쪽인 것 같아요. 어, 모델링 탭에 슬래브에 슬래브 명령을 주시고요. 자동, 어, <laughs> 죄송합니다. 예, 단면 변경 S, 두께 백팔십, 그리고 다각형 피엘을 하셔서요. 예, 요렇게 절점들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똑같이 피엘 입력하시고 요렇게 진행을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 이해하시겠죠? 벽체가 지금 예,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대략 어떤 형식으로 이제 벽체가 그려질지 지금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쪽 예, 슬래브 그리셔야죠. 피엘 이쪽 절점 이렇게 그릴게요. 마지막 C. 그리고 밑에 부분 한 번 더 피엘 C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대략 얼추 이제 벽체가 모델링이 되는 것 같죠? 그 다음 벽체 부분 한번 모델링을 해볼게요. 예, 슬래브 모델링이 끝났고요. 벽체 부분. 우선은 이쪽 계단실은 우리가 루프층까지 올라가니까요. 벽체 명령을 주시고 루프까지 레벨 확인하신 다음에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진하게 들어간 건요, 여러분들 얼마든지 흐리게 보실 수 있어요. 여기 부재 버튼 누르셔서요. 이렇게 해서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 부분을 이제 완성을 시킬게요. 똑같이 벽체 명령을 주시고, 제가 벽체를 지금 백팔십으로 하기로 했는데 이백으로 지금 되어 있죠. 여러분들 이때 네, 제가 하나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벽체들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백팔십으로 바꾸시는 방법이요. 내가 실수로 했다라고 하면 백팔십이란 단면으로 바꾸고 싶으면 일단 바꾸고자 하는 벽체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백팔십이라는 단면으로요. 그냥 마우스를 한번 클릭해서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 작업창에 던져 넣으시면요. 칠십삼 개의 부재가 칠십칠 개로 바뀌고 아까 이백짜리는 영 개라고 지금 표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 다음 다시 벽이라고 명령을 주고 단면 백팔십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레벨 지정, 아, 부재 지정으로 하시고, 왜 하냐고요? 아, 그쵸, 여기 궁금하실 텐데 지금 보시면은 예, 기억하시겠지만 슬래브의 레벨만큼 벽체를 생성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재 지정으로 놓고 경계 부재를 이렇게 선택을 해보세요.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벽체를 모델링을 하시면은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은 이제 벽체 부분이 모델링이 됐어요. 어디 한번 상부층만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 지금 벽체 부분만 모델링 된 거 확인이 되시죠? 그 다음 뻐꾸기창 쪽 한번 다시 해볼게요. 어, 뻐꾸기창 쪽 보니까 이제 지붕이 있어야 되잖아요. 뻐꾸기 지붕. 근데 지금 이쪽에 보조선이 더 필요해요. 직교 방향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그려볼게요. 어, 모델링 탭에 선 명령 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 직각으로 나갈 거니까 직교 모드 키신 다음에요. 예, 요 절점에서 여기까지 클릭. 여기도 지금 더 나갈 거죠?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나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한번 슬래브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엘 직교 모드 제가 끌게요. 직교 모드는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요. 얼마든지 필요에 따라서 키고 끄시고가 자유롭게 되셔야 돼요. 완성이 됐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명령 주시고 피엘 이렇게 생성이 됐어요. 그리고 벽체는 무슨 기능? 그쵸, 부재 지정 기능. 그래서 벽체, 그 다음에 이것도 벽체의 수직 높이를 이제 잡는 거니까 부재 지정하셔서요. 예, 요 부재 경계 부재로 정하고 마우스로 예, 여기서부터 예, 직교 모드 키셔서요. 여기까지 이렇게 생성이 되죠. 반대쪽도 부재 지정하셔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시면은 벽체 생성이 됐어요. 어디 한번 볼까요? 불필요한 거 한번 감춰 볼게요. 어, 일단은 선 필요 없겠죠. 보조선으로 그은 거. 요거 선택 비활성 감추고요. 절점 키고 끄는 거 여기서 보신댔죠? 절점 끄고요. 캐드 도면도 한번 꺼볼게요. 숨기기 하셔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제 박공이 생성이 되었어요. 내부 벽체도 부재 지정으로 하셔가지고 벽체 모델링 하시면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전층 모델링이 지금 다 되었고요. 모델 보기창 보시면은 지금 전층이 모델링이 되어 있는 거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